네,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 저는 오늘부로 바른미래당을 탈당합니다. 오늘 의총에서 패스트트랙 합의안 처리가 지도부의 수적 횡포 속에 가결이 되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역사적, 정치적 죄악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당원권 정지라는 지도부의 꼼수로 인해 12대 11이라는 표결 결과가 나온 데에 대해서 저는 참담한 분노를 느끼며 또한 이를 막아내지 못한 데 대해서 국민들에게 너무나도 죄송합니다. 의총장 출입 거부로 당의 의원들에게 마지막 편지의 형식으로 간곡하게 현명한 판단을 부탁드렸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를 수용할 수 없으며 어떠한 경우라도 문재인 정권 좌파 독재의 문을 열어주는 패스트트랙을 결사 저지할 것임을 거듭 다짐하는 바입니다. 애초에 공수처 법안과 비례확대 선거법을 패스트트랙 안으로 합의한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었습니다. 공수처 법안은 세계 유례가 없는 법으로서 반대파 숙청법에 다름 아닙니다. 검찰이 중립을 지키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만들어진 법이라는데, 그렇다면 만약 공수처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공수처를 수사할 공수처 특검을 다시 만들 것입니까? 이런 코미디 같은 옥상옥 사정기관을 만드는 것이 마치 무슨 개혁마냥 둔갑되어 있는 현실이 개탄스럽습니다. 여기에 기소권 부여 여부는 100을 사기치냐 50을 사기치냐는 그런 차이만큼 무의미하고 어처구니 없는 논점에 불과합니다. 비례 확대를 골자로 하는 선거법 처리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선 선거법은 게임의 룰로서 주요 정당들 사이에 합의하여 처리하는 것이 전통이었습니다. 다수당이 배제된 채 제2중대, 3중대들과 함께 작당하여 선거법을 통과 처리한다는 것은 의회 폭거의 다름이 아닙니다.
정당 상호 간에도 완전 합의를 중시하는 것이 선거법인데 당 내부에서조차 이견이 있음에도 당 지도부가 이 안건을 계속해서 의총에 상정시키는 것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행태였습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렸다시피 현 우리 정치 여권에 비춰볼 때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민주당과 정의당이 적극 추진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현재 우리 정치제도 상황에서는 제도적 정합성이 맞지 않습니다. 제왕적이라고 일컬어질 만큼 대통령의 권한은 막강한데 이를 강력히 견제할 야당을 이중대, 삼중대로 사분오열시키는 비례대표의 확대는 대통령의 전횡과 집권당의 폭주만을 가속시킬 뿐입니다. 또 현대민주주의를 탄생시킨 영국, 프랑스, 미국 어떤 곳에서도 비례대표 제도 자체가 없습니다. 비례제 강화는 적어도 지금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제 하에서는 민주주의의 발전과 아무런 연관성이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당원권 정지라는 황당한 징계로 손발이 묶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패스트트랙 법안을 저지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투쟁을 했습니다. 당이 최악의 길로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당원으로서 그리고 바른미래당 창당을 주도하고 창당 선언문을 기한한 사람으로서의 제 마지막 도리이자 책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통합을 위해서 동분서주하면서 당을 창당했던 멤버로서 책무감의 소산이기도 합니다. 바른미래당이 민주당의 이중대, 삼중대로 전락하고 있는 것을 비판한 것을 빌미로 손학규 지도부가 나를 징계할 때부터 사실은 저는 탈당을 결심을 했지만 패스트트랙을 저지하기 위해서 그 모든 수모를 감내해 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제가 이 당에 남아있을 이유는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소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좌파 운동권 정부가 들어선 이래 자유민주주의라는 체제의 근간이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궤변 속에 시장경제는 명령경제, 지령경제 체제로 전환되고 있고 탈원전으로 국가 에너지 산업의 근간이 뿌리채 뽑히고 남미식 퍼주기 복지로 지속될 수 없는 그런 복지로 미래 세대의 자원마저 수탈할 지경에 처했습니다.
북한 편향의 통일 정책으로 한미동맹 관계는 파탄 일보 직전이며 국가 안보는 무장해제 수준으로 몰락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무소불위의 폭거를 자행하고 종북단체들이 광화문 한복판에서 김정은을 찬양해도 공권력은 꼼짝도 못하고 더 나아가 김정은을 풍자하는 우리 청년들을 불법으로 수사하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민주적이지도 않고 자유를 지향하지도 않고 오로지 북한만을 추종하고 국민을 경제실험 대상으로 내모는 이런 운동권 세력들에게 철저히 농락당하고 붕괴되고 있는 상황임에도 바른미래당은 야당으로서 이러한 폭주를 저지하기는커녕 그들과 함께 작당하여 자기 총선의 생존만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창당된 지 1년이 넘었어도 자신들이 보수인지 우파인지 좌파인지 밝히지 못할 정도로 정체성을 갈짓자 행보만을 일관하면서 국민들의 정치 환멸과 냉소만을 증폭시켜 왔을 뿐입니다. 창당 멤버로서 참담한 이 심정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제 그 누구도 바른미래당에서 미래를 찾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도부가 교체된들 당의 현 상태가 환골탈태가 될 것으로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정체성조차 갈피를 잡지 못하는 이 정당이 과연 존재할 가치가 있는지 우리 국민들은 회의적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단기 필마로나마 신보수의 길을 개척하고자 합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뜻있는 국민들이 보수 정치 세력들에게 요구하는 바는 분명합니다. 첫째, 보수가 아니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정치 세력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문재인 정권의 광기 어린 좌파 폭주를 저지하라는 것. 그리고 그 둘째는 과거 보수의 구태의연한 모습에서 탈피하여 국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보수가 새롭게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민생을 도탄에 빠뜨리고 대한민국을 내부로부터 붕괴시키는 문재인 정부의 폭거를 저지하는 것에 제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좌파 운동권 정권의 광기 어린 폭주 속에 대한민국의 헌정 체제가 풍전 등화의 위기에 놓여있는 오늘 절박한 심정으로 호소드리고자 합니다. 내년 총선은 반드시 헌법가치 수호 세력들이 단일 대우가 되어야 하며 어떠한 분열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어떠한 정치적 이익도 국민들의 이 절망과 비명 위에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제1야당인 한국당, 바른미래당 내 보수 세력뿐만이 아니라 문재인 운동권 집단의 그동안의 민주주의니 자유니 공정이니 정의니 하는 그런 감언이설에 쏘가 넘어갔던 모든 정치 세력들, 그리고 과거 정권에 실망하여 바깥에서 구경만 하고 있던 세력들 모두 이제는 대한민국 헌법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서 함께 싸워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려는 큰 통합의 에너지를 반드시 만들어내야 합니다. 헌정체제를 수호하려는 모든 세력을 규합하여 보수야권 대통합의 그 한 길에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동시에 보수는 이제 혁신이 없으면 죽음밖에 없다는 절체절명의 위기의식을 가지고 새로운 보수의 비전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신보수주의는 국가주의, 권위주의, 기득권 생활에 중독된 구보수와는 다른 길을 가야 합니다. 산업화와 민주화라는 그 구태적인 패러다임 속에서 여전히 퇴행을 거듭하는 과거의 정치는 이제 종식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글로벌 환경은 어떠합니까? 공유경제 등 산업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고 혁신이 일상화되어 4차 산업혁명으로 명명될 정도로 기술의 진전이 가속화되어 가고 있는 그런 시대에 이미 전 세계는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지금 뭘 하고 있는 것입니까? 새로운 보수는 이러한 시대적 변화를 주도하면서 뉴미디어의 환경 속에서 나고 자란 밀레니엄 세대들과 호흡하며 거듭나야 합니다. 연공서열 대신 실력이, 집단이 아닌 개인이, 획일이 아닌 개성이 중시되는 사회로 대한민국은 전환되어야 합니다.
세대교체 역시 보수 혁신의 주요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 기득권 세력의 탐욕은 끝이 없습니다. 산업 현장은 정규직, 정년 연장 등을 통해서 일자리 독점을 일삼아서 좋은 일자리는 청년들에게 봉쇄되어 가고 미래 세대들은 해외를 기웃거리는 그런 신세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산업화, 민주화, 구태의연한 그런 구태의연한 패러다임 속에 틀에 박혀서 독점화된 그런 정치 기득권 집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기들만을 위한 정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86세대들은 지난 30년간 민주주의를 상징 자본화해서 그들이 그 상징을 독점하고 30년간 정치를 해왔습니다. 그런데도 당리당략의 저열한 이해관계와 권력의 이권에 취해서 단 한 번도 후배 세대들에게 길을 열어준 적이 없습니다. 이제 구세대는 더 이상 노욕을 부리지 말고 미래 세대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도록 부디 용퇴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는 광야에 선 한 마리 야수와 같은 심정으로 보수 대통합과 보수 혁신이라는 국민의 절대적 명령을 쫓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